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오타쿠 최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들고 왔냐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 한정판 콜렉터스 에디션을 들고 왔어요. 가격은 십팔만 삼천팔백 원. 게임만 판매하는 것에 비해서 대략 십이만 원 정도 비쌉니다. 오늘은 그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박스에 라스트 오브 어스 투 로고가 있고 콜렉터스 에디션의 구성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이미지가 있네요. 그리고 정면에는 피가 묻은 엘리의 모습이 있네요. 우선 박스를 열어보면 맨 위에는 게임 본편 씨디가 포함된 steelbook 케이스와 위쪽에 concept art book이 있네요. Concept art book 뒤에는 너티독의 대표인 닐 드럭만의 감사 편지가 있습니다. 독일판에는 독일어로 적혀있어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한글로 적혀있지는 않고 그냥 영어로 적혀있습니다.
어림도 없다. 암!
Steelbook 케이스를 열어보면 게임 설치 씨디와 게임 플레이 씨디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설치 씨디로 게임을 설치하시고 플레이 씨디로 게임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박스를 열어서 살펴보면 엘리의 팔찌, 그리고 여기에는 어디에 붙여야 될지 모르는 스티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또 에나멜 핀 육 종 세트가 들어있는데 이건 상당히 퀄리티가 좋네요.
이제 대망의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셨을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죠. 맨 처음에 유출됐다고 했을 때 퀄리티가 너무 낮아서 무슨 장첸 에디션이라고 놀림받았었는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네요. 애초에 가격이 가격인지라 이것저것 구성품 다 빼면 십만 원도 안 한 거거든요. 생각보다 피규어가 나쁘지 않네요. 제 생애 첫 피규어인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나저나 저 이거 지금 플레이도 못하고 이거 편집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거 편집하고 있는 내 인생의 레전드. 여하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엄청 만족하고 있습니다. 빨리 편집하고 게임하러 가야겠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